그래서 제가 언론에서 보도를 안 하니까 광고를 내냈거든. 굉장히 많은 돈을 들여서 신문에 광-, 광고를 내가지고 이걸 다 이제 그, 아, 국민에게 알리고 그랬거든요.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이제 국민들이 맨 처음엔 잘 부정선거를 모르다가, 어, 요새는 뭐 사십 퍼센트가 넘었다고 그래요. 부정선거 아는 사람들이. 근데 언론에도 계속 얘기했어요. 조선일보에도 아는 사람에게도 얘기하고 했는데, 어, 중앙일보는 몇 번의 보도가 있었죠. 어, 문화일보도 보도가 있었고, 근데 이제 몇 개 언론에서는 전혀 보도가 없었어요. 어, 거기는 굉장히 부장급들이 글을 썼었거든요. 네, 근데 조선일보나 동아일보나 이런 데 이제 보도가 한 번도 없었죠.
봐봐, 이따위로 치갖고 이 새끼들 여기서 어, 다 도둑질하고 황교안 대표 어? 저, 저 대선에 대통령 안 되게 만들고 이 새끼들이. 내가 다 찍어갖고 왔어.
어떻게
저희 땅이 대통령 잡아야 돼, 이 새끼.
우선 이제 부정선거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보정이 안 되면, 고쳐지지 않으면 앞으로 어떤 무슨 일을 해도 다 망가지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저 내가 다른 거를 몰라서가 아니라 뭐 안보라든지 또 뭐 경제라든지 이걸 몰라서가 아니라 나는 계속 지금 부정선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이거 고쳐지지 않으면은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아, 보장될 수 없으니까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선관위의 반박이나 이런 것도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윤석열 대통령도 당선된 시스템을 부정하는 거다라고 선관위에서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죠. 예.
여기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뭐라고 그랬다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 시스템을 통해서 당선이 되신 분인데 부정선거라고 주장하는 게 맞느냐.
음. 아까도 얘기가 있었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이 훨씬 더 많은 표를 얻을 수가 있었는데, 근데 지금 영 점 칠삼 퍼센트밖에 이기지 못한 걸로 돼 있잖아요.
예. 네.
지난번 유시민인가 여기는 뭐 자기들이 일 퍼센트 정도 이길 거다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공개적으로. 그런, 우선 그런 말 하는 것 자체가 틀린 말이에요. 어떻게 선거를 예상을 해서 일 퍼센트까지 맞춘단 말입니까? 나는 지금 여기서도 얘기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훨씬 더 많은 표를 얻었다. 십 퍼센트 가까이 이겼는데, 근데 많이 이제 도둑질을 받아가지고 결국 영 점 칠삼 퍼센트밖에 못 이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총리님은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선포하실 거라고 예측을 하셨나요?
나는 뭐 예측을 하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것을 부득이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전에는 전혀 예상을 못 하셨어요.
어, 남의 생각을 어떻게 <laughs> 내가 합니까? 예. 나는 어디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모든 걸 다 해야 되는데 그중에 핵심은 아, 부정선거다 그런 생각을 했고, 계엄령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뭐 사람들에게 피, 저 손상을 일으키는 이런 계엄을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 계엄령의 본질을 봐야 됩니다. 왜 이걸 하게 됐나? 이게 뭐 법안도 막히고 예산도 막히고 사람도 다 뭐 청문회 통해서 다 떨어뜨리고 이것도 저것도 다 안 되는데 본인이 알고 있는 게 부정선거를 바로 잡으면 되겠다. 이러니까 그걸 해야 되는데 부정선거를 또 얘기한다고 그러면 또 다 막을, 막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마 차차선책으로 계엄령을 선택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껍데기를 볼 게 아니라 본질을 봐야 된다. 왜 이렇게 했는가? 그리고 과연 옛날에 우리 생각하는 그런 부정적인 계엄이라고 하는 그게 과연 이번에 있었는가? 뭐 여러 가지 다른 말들을 이 사람 저 사람 얘기를 쫙 모아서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 과거에 우리가 걱정을 하던 이런 계엄을 한 게 아니었어요, 이번에.
총리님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어떻게 활동을 해나가실 계획이신지.
우선 부정선거를 저지른 범인들, 이 사람들에 대한 응징이 필요합니다. 처벌이 돼야 그 다음에 하지 못하게 되겠죠. 둘째로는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부정선거를 막기 위한 여러 제도 개선. 저는 뭐 사전 투표하지 말라. 대만식 선거, 이게 굉장히 이, 좋은 제도로 보여집니다. 당일 투표하고 어, 당일 수개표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하니까 대만에 아무 문제가 없었잖아요. 이천만 명 넘는 이런 분들이 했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렇게 하면 된다. 제일 좋은 거는 당일 투표하고 당일 수개표를 하자. 그, 에, 사전투표 통해 가지고 여러 어, 날 선거 투표할 수 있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전자개표 안 된다. 에, 수개표하자. 요것이 이제 방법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결국 이제 국민들이 이런 걸 아셔야 돼요. 아셔서 그렇게 되지 않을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그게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국회는, 예, 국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마-, 그 말씀대로라면 부정선거로 당선된 국회라고 보고 계신 거잖아요.
뭐 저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다고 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렇게 따져보면 어떤 사람은 지난번 이제 대선에 나온 사람 중에 오십 몇 명은 가짜로 됐다 이런 얘기도 하고 혹시 더 더 많은 어, 통계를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그
국회는 해산,
국회가 아니라 그런 부정선거를 한 국회의원, 의원들은 자진 사퇴하거나 아니면 이제 법에 의해서 어, 그 박탈이 되게, 되게 되겠죠.
총 몇 명 정도 예상하고
아까 얘기한 분은 어떤 분은 오십세 명, 사, 사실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총리님께서는
지역구 비례대표 조정.
그러니까 그걸 알기 위해서 나는 수사를 하자는 거거든요.
네.
부정선거에 대해서 과연 얼마나 있었는가를 수사를 하면 다 나옵니다. 그 중에 이제 떨어져 나갈 사람들이 나오겠죠. 음.
부정선거 관련해서 수사를 했을 때 지금 다 혐의 없음으로 나오잖아요. 그거는 지금 사법부가 좀 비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법부하고 선관위가 유착돼 있지 않습니까?
선관위원장이 다 법원 판사들이잖아요.
법원 판사.
첫째는. 그러니까 이게 고쳐지질 않아요.
증, 증거 채택을 안 해.
그리고 둘째는 지금 이제 이번에 선거, 어, 선고가 있었다. 부정선거 없었다는 선고가 있었다 하는데 그 자체도 하나하나 쪼개보면 엉터리 판결이에요. 우리는 숫자에 관계없이 이게 당선, 당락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하면 유효하다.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선진국에서는 한두 표가 부정투표로 확인되면 그 선거 무효합니다. 우리는 지금 예를 들어서 민경욱 의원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구 표가 유효로 했던 것이 무효로 바뀌었어요. 재검표 과정에서. 이백칠십구 표가. 이런 놈의 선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럼 그 수사, 네.
근데 이걸 다 저 유효라고 한 거예요.
그럼 수사를 어디서 해야 좀 공정하다고 믿을 수 있으시겠어요?
검찰에서 정신 차린 놈들이 해야죠. 놈이라고 해서 미안합니다만은 수사는 제일 잘하는 게 검찰이에요.
예.
특히 이제 성, 부정선거에 관해서는 그나마 노하우가 있는 게 검찰이니까 여기저 공수처니 뭐 경찰이니 해가지고 안 나옵니다. 검찰, 제조, 검찰에 여전히 제정신 박힌 검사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을 세워서 하면 되는 거예요.
진짜 마지막 질문인데요.
예.
그 검찰이 수사에서 최근에 김용현 국방장관 공소장을 보면 여러 가지 정황들을 다 드러내서 공소장이 지금 공개가 됐잖아요. 그 검찰은 신뢰하지 않는 검찰이신가요?
그 내용이 지금 저희 요새 수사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제, 그 차근하 차분하게 자기 뜻대로 하고 있지, 있는 것 같질 않아요. 바람이 부니까 막 하는 거예요. 나는 어, 김용현 장관이 얘기한 그 내용이 굉장히 정확하다고 봅니다. 그걸 있는 그대로 잘 어, 청취해서 그래서 조사를 해야 되죠. 지금은 너무 바람에 밀려가고 있어요.
일종의 정치 검사들이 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냉정해야 됩니다. 어, 나는 뭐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봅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케이비에스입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노조위원장 제가 인터뷰 해드릴게요.
예. 예.
노조위원장 중앙선관위 노조위원장 인터뷰 해드릴게요.
어, 자, 저.
아, 예, 예, 예.
중앙선관위 노조위원장. 한번 물어봐요.
네, 네, 네. 여기 이동하시면.
예.
네, 네.
물어봐.